자, 천안함의 가스터빈실 바닥 철판은 그 자체로서 어뢰 폭침이 아니라는 대단히 중요한 증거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군다나 가스터빈실의 측면이 평평한 것과 그 평평한 끝부분의 절단된 이 선은 가스터빈 바닥 베이스, 이 베이스의 날카로운 부분에 밀착에 대해서 잘려져 나간 것이므로 이 현상은 매우 중요한 천안함 폭침설을 부정하는 smoking gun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smoking gun은 이 하나의 증거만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요 아랫부분에 하나의 더 숨겨진 증거가 있습니다. 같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그 초기에 진열되어 있던 장소에 있던 그 가스터빈실을 누군가가 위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은 그 사진입니다. 평평한 그 측면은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배 밑바닥 쪽입니다. 놀랍게도요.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데 배 밑바닥에 요 볼록 튀어나온 이곳이 용골 있는 곳, 즉 천안함 가스터빈실의 가장 중심되는 가장 깊은 바닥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곳이 아니라 이곳에 용골이 있습니다. 용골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놀랍죠?
이건 놀라셔야 됩니다. 용골이 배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것인데 지금 그 밑바닥이 펴져서, 자, 이 모습은 편평하지 않습니까? 똑바로 펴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펜으로 눌러서 밀가루 반죽을 펴듯이 쭉 편 것처럼 분명하게 펴져 있습니다. 이거 엄청난 사실입니다. 용골이 이 부분이고요. 용골을 아래, 즉 배 아래쪽에서 무엇인가가 밀고 올라와서 용골을 평평하게 짓누르면서 그 부근의 철판도 평평하게 누르면서 앞부분으로부터 뒷부분까지 밀려 내려온 겁니다. 자, 그러면 편평해진 곳이 두 곳입니다. 가스터빈실의 옆부분이 편평해졌고 가스터빈실의 옆부분이 바로 직각되는 부분의 바닥 철판, 용골 부분도 편평하게 펴졌습니다. 엄청난 일 아닙니까? 편평한 곳이 두 곳입니다. 그것도 직각으로 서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것은요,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죠? 하나는 가스터빈실 바닥 철판의 옆을 편평하게 했다는 것. 두 번째는 가운데에 있는 배의 가장 낮은 뾰족한 용골을 편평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짓누름으로 눌러서 그 부근 철판을 편평하게 만들어버린 그 힘과, 그 다음은 뭐죠? 이 두 개를 합쳐서 직각을 만들면서 왔다는 겁니다. 직각을 만들면서요. 직각을. 그러면 무엇을 예상할 수 있습니까?
천안함을 약간 45도 방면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용골이 이렇게 있습니다. 용골이 이렇게 있는데 어떤 물체가, 이거부터 그릴까요? 이게 베이스고요. 이게 베이스의 바닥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물체가 옆으로 들이받아서 여기를 끌고 들어와서 이 부분의 철판을 여기까지 이렇게 가지고 들어와서는 이렇게 가지고 들어와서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딱. 그리고 이곳도 밀고 들어와서 여기도 평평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뾰족하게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 어떤 물체가 들어와서 이 짓을 합니다. 그 어떤 물체는 이런 모습으로 한꺼번에 달려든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자, 다시 말해서 충돌체는 나머지 부분이, 이 뒤에 나머지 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릅니다. 모르는데 명확하게 드러난 것은 이 모습입니다. 니은자 모습의 단단한 물체가 두 개의 평면을 만들면서 천안함 뒷부분까지 쭉 밀고 갔다는 겁니다. 어떤 물체가 바닥과 옆을 동시에 90도의 직사각형의 형틀을 가지고, 틀을 가지고 충격을 가하고 옆으로 쭉 밀려오면서 바닥과 옆부분을 평평하게 평평하게 철판을 피면서 왔다는 겁니다. 그것은 니은 모양의 물체입니다. 충격을 하고 뒷부분까지 닿은 자기 몸에 닿는 철판들을 쭉 평평하게 펴면서 뒷부분까지 왔다는 겁니다. 이것은 팩트입니다. 여러분의 눈에 보이시는 그대로 이렇게 보면 이젠 기역자가 되겠죠. 니은자보다는. 기역자 모양의 물체가 부딪혀 들어와서 이 옆부분을 펴고 선조 바닥인 용골 부분도 평평하게 피면서 쭉 밀려서 끝부분까지 왔다는 겁니다. 즉 함미 절단면까지 밀고 왔다는 겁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 누가 어떤 분석을 하고 어떤 다른 주장을 해도 이 사실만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기역자 모양의 틀이 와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냈다는 것은, 이런 편평한 모양을 만들어냈다는 것은, 이런 양쪽으로 평평한 모양을 동시에 만들어냈다는 것은 어뢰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명백하게 어뢰는 존재할 수가 없었습니다. 국방부의 말은 바로 이 용골 쪽보다 바로 왼쪽, 즉 지금 요 접혀진 부분이 바로 옆에서 바로 옆부분 되는 이 거리, 그 거리에서 다시 3m 아래쯤에서 어뢰가 폭발을 했다는 겁니다. 폭발을 했는데 여기에 아무 구멍도 나지 않았고 아무 영향도 주지 못했습니다. 설마 어뢰가 터졌는데 그 어뢰의 작용이 기역자로 철판을 편평하게 펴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신기한 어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어뢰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UFO, 우주선도 아니 우주인도 그런 무기를 만들지 못합니다. 이것은 순수하게 천안함 배 밑에 있던 니은자 모양의, 여기서 보면 기역자 모양의, 그러니까 이게 뒤집어져야 되니까 순수하게 니은자겠죠. 니은자 모양의 틀을 가진, 형태를 가진 어떤 물체가 이 앞부분을 충돌하면서 뒷부분으로 쭉 밀려 내려온 확실한 흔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제가 이 사진을 보고 그 다음 이 사진을 보았음에도 알지 못한 게 있습니다. 알지 못한 게 있었는데 이 사진을 봄으로써 명확하게 두 가지를 알게 됐습니다. 하나는 요 가운데 움푹 들어간 흔적 때문이고 또 하나는 이 부분을 지나쳐서 요 부분에 오면 이 선이, 이 철판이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틀어집니다. 갑자기 이렇게 틀어지죠. 갑자기 이렇게 틀어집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전혀 알지를 못했습니다. 왜 오다가 여기서는 직각인 물체가 와서 충돌을 하고 여기까지 온 거는 알겠는데 이 부분은 왜 정상적으로 오다가 철판이 갑자기 이렇게 휘었을까? 이걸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과 이 두 부분 때문에 두 가지의 의문점이 풀리는 키, 어떤 핵심, 그 핵심의 부서진 모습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모습을 보자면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주 묘하게도 햇볕이 이쪽에서 비쳐서 이쪽을 그늘을 만들고 다시 여기서 빛을 줌으로써 이 장소가 움푹 패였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움푹 패였는데 움푹 패인 그 모양이, 자 보세요. 이 철판 안에 보조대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여기도 보조대가 지나가는 게 보여요. 여기도 지나가다가 여기는 살짝 안 보이는데 요 가운데는 완전히 안 보입니다. 즉 여기서부터 시작된 움푹 들어간 게 여기를 지나서 여기까지 이렇게 지나갑니다. 한 이 정도까지 왔네요. 이 모양을 보면 동그란 물체가 여기를 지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힘있게 눌러서 왔죠. 이 부분 전체가 니은자 물체에 의해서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동시에 눌려져서 편평하게 펼쳐지면서 오는 과정 중에 그 안에 이런 흔적이 숨어 있던 겁니다. 이 흔적이 말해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각도입니다. 각도. 최초의 충돌 지점은 이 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틀렸고요. 강력하게 충돌한 지점이 이 지점인 것은 맞지만 여기를 이 상처를 낸, 그리고 여기를 긁고 가는 그 니은자의 바닥은 여기부터 닿았습니다. 여기부터 닿고 이만큼 오는 중에 니은자의 다른 부분이 여기를 강하게 치고 그 다음 여기를 긁고 오던 것이 여기를 치는 바람에 다시 힘을 받아서 여기를 더 강하게, 끝부분이 더 강하게 눌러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반동으로 여기를 치고요. 거길 치면서 여기가 강하게 눌려지니까 여기가 살짝 뜨고 그런 식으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어떻게 보면 말 같지도 않은 말 같지만 지금 나와 있는 파괴, 그 납작하게 밀고 있지만 납작하게 밀고 있는 그 과정 중에 좀 더 깊숙이 깊숙이 들어간 부분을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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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차례차례 갑니다. 즉 이 면과 이 면을 동시에 100% 쫙 밀착해서 온 게 아니라 아래쪽부터 니은자 물체가 닿았는데 아래쪽부터 살짝 먼저 닿고 닿으면서 여기가 먼저 닿으면 반작용으로 여기가 먼저, 여기가 그 다음 빵 닿고 그 힘으로 빵 닿고 그 다음 이렇게 꽝 하고 이렇게 밀려 내려왔다는 겁니다. 순서가. 이것은 겉으로는 표시가 나지 않죠. 하지만 내부적으로 밀착이 된 상태에서의 힘의 작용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충돌과 이 부분의 충돌이 시작되는 부분을 연결하면 이 물체가 다가간 측면에서의 각도가 이렇게 45도라는 게 나타납니다. 45도. 측면의 각도가 45도라는 게 이렇게 드러나고 또한 그것이 증명하는 것은 바로 충돌을 해서 뒤편으로 밀려가는 이유가 90도로 딱 충돌한 게 아니라 45도로 충돌했기 때문에 뒤로 밀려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길게 이런 흔적이 남았다는 것은 측면에서 기울기 45도 정도로 충돌을 하고 쭉 미끄러진 것이라는 추정이 가능하지만 실제로 이 충돌 부분과 이 충돌 부분이 각각 떨어져서 나타나므로 그 각도가 스스로 증명했다고 보는 겁니다. 만약에 같이 정면으로 90도로 충돌했다면 이 흔적은 여기에 있어야겠죠. 서로 여기 파괴와 이 흔적도 여기에 있어서 90도로 충돌을 하고 그 대신 미끄러지지 못하고 그 장소만 파괴가 되고 한 방으로 그냥 사고의 진행은 더 이상 없이 단발성으로 사고가 끝났겠죠. 충돌이. 그런데 이 사고는 이 충돌 사고는 45도 각도로 충돌을 해왔기 때문에 뒤편으로 쭉 밀려갈 수밖에 없었다 이겁니다. 예, 이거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건 뭘까요? 이건 왜 옆으로 이렇게 휘어나갔을까요? 예, 이것은 잠시 후에 이 가스터빈 철판을 빙 둘러가면서 설명하다가 자연스럽게 설명이 됩니다. 이 철판에서도 아까 그 부분이 그 철판을 본 후에 여기를 보면 이제 좀 더 느껴지시죠? 여기에 먼저 더 많이 철판이 부식이 됐고, 즉 더 많이 긁혔고, 여기를 보면 다른 부분에 비해서 더 많이 긁혔고 움푹 들어갔기 때문에 물이 고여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충돌 지점, 파괴된 지점이고, 그 각도로부터 이렇게 연결하면 45도 방향으로 다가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설명을 이제 보태서 하고 가야겠습니다. 그럼 이건 왜 생겼나? 이건 용골도 아닌데 그럼 왜 이런 용골처럼 행세를 하고 있나? 왜 여기가 볼록 솟아나왔는가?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어떤 형태를 증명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것은 바로 니은자의 충돌 물체가 가진 이쪽 방향의 크기가 이 부분을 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이 크기가 더 넘었다면 이 부분도 납작하게, 그죠? 납작하게 철판이 똑같이 평평해졌을 겁니다.